오늘은 어, 전에 누나가 가져다 준 새우랑 어, 가지랑 엄마가 마당에서 뜯은 달래, 달래해서 부침개를 부치고 있습니다. 맛있게 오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두부조림하고요.
아주 좋아. 싸자는 벌칙용으로만 하고 암사자가 다녔네.
에코 안녕.
백호도 먹을
뭐 간식 줬어.
줬어?
야, 여자가 카메라 감독이다.
원래 소하고 싸우네.
이건 하이에나. 독수리도 와 있네. 부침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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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침개.
밥이 반찬이야. 알았지?
에?
밥이 반찬이라고.
엄마는 밥 조금만 줘.
이게 밥이
밥이 반찬?
이거 엄마 밥 아니구만.
반 아니야, 그냥 똑, 똑같아. 똑같아.
엄마 밥 조금 줘.
조금씩 퍼써. 밥이 반찬이라니까 엄마? 뭔 말인지 못 알아들어?
그래?
밥은 반찬이니까 남겨도 된다고.
아.
뭐 조금 땡기자. 엄마 쪽으로 잠깐 들어. 됐지?
음.
먹을 게 많단 얘기야.
아, 밥은 냉겨놓는다?
어. 이거 마지막에 구운 거라 얘 먼저 먹고 나머지 여기 많이 있으니까 이거 다 먹자고.
응, 응. 아, 이쁘게도 있네.
음, 잘 먹겠습니다.
참, 이쁘게도 있어.
오.
새우도 들어, 새우. 맛있어, 먹어봐.
알새우?
어.
오.
얘 먹고 이것도 먹고.
잘 먹겠습니다.
얘 먼저 먹고 구수한 게.
그래, 이놈 먹고 저놈 올려놓.
다 음료수.
아, 음료수 짠.
나도 짠, 엄마도 음료수.
엄마도 짠. 한 절만 줘?
응.
얘는 그렇게 똑 안 쏴.
안 좀, 그게 반죽만 줘.
그만큼?
응.
응? 맛있겠다.
응.
잘 먹겠습니다.
얘 밥이 반찬이야. 뭔 말인지 알지?
응, 알았어.
얼마 얼마 만에 먹는 부침개야.
알았어. 알았어요. 잘 먹겠습니다.
짠 해야지, 짠.
응.
잘 먹겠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우와.
응? 맛나네.
응, 안 쏘지?
아.
달달하니 맛있지? 드세요. 엄마 먼저 먹어봐. 한 숟갈. 영임은 새우 있는데 띄어 먹어, 새우. 지금 앞으로 엄마 땡겨.
내가 그럴, 그러려고.
응.
이렇게, 이렇게 찢어서 먹어.
이제 새우 있는데 부분이랑 같이 먹어. 맛있어.
여기 새우 있잖아.
이게 엄마 먼저 먹어. 우린 알아서 먹을 텐게. 응. 이렇게 자꾸.
잘 먹겠습니다.
응.
먹어, 이제.
맛있겠다.
얘는 마지막에 양념 그거 반죽 남은 거 이게 더 맛있어 이거보다.
음, 음,
얘는 맛배기야, 맛배기.
음.
여러분 한 입 드려볼게요. 얘가 이쁘긴 하지 쟤보다. 맛있게 드세요.
소리 덜고, 덜고 망해져더라고. 그래서 내가 싹 비워버렸어. 나 한번 무쳐 먹으려고.
음. 음, 새우 먹으면 새우가 들어있으니까 맛있네. 새우 씹는 맛이 좋네.
맛나네.
음.
간도 딱 맞고.
음.
김준현이는 이거 진짜 잘하더만 맛있는 녀석 부침개 나오네.
응?
김준현이 맛있는 녀석이었어요. 예스.
먹어, 이제. 맛있다.
내가 어제 생김치가 먹고 싶어서 라면 먹으면서 김치 꺼냈다.
응.
새거 김장김치.
음.
맛 아삭아삭하니 맛있더라고.
김치 냉장고에서?
음, 아삭아삭하니 맛있어서 어, 라면 먹으면서 꺼냈어 어제 저녁 늦게.
음. 나는 그것이 없었는데 종지가 있더라고. 아. 내서 먹어, 그래.
맛있어, 되게 아삭아삭하니
내서 먹어.
시원하고.
음!
맛있지?
우리 김치가 맛나지.
어, 시원한 연마도 한번 먹어봐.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응, 우리 김치, 김장김치.
우리 김치는 안 먹어봤다니까.
응.
이거 잡수마요. 진짜 맛있어.
응.
음.
라면 먹을 때 먹은 게 맛있더라. 꿀맛이더라.
됐다 그렇게 먹어.
응.
오늘 아침에 본 게 이것이 있어.
응.
그래서 더 식까 싶어서 얼른 냉장고에다가 갖다 넣어놨지
내가 어제 내놨어.
아, 맛있다.
엄마가.
응.
김치 진짜 맛있, 진짜 김치 진짜 맛있다.
응, 맛있지.
밥은 반찬.
응, 밥은 반찬이야.
음. 엄마 여기
빨리 먹어. 얼, 얼른 부지런히 먹어. 이게 많은 게. <laughs>
새우 있는 거. 오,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응.
무엇이?
이거?
시원해. 김치가 너무 맛있어.
음, 맛있게 먹어.
이거 이거 뭐 딱 맞아.
음, 꿀맛이야.
음.
이거는 물만 말아서 그냥 먹어도 맛있겠어, 김치가.
와, 맛있어.
엄마 없을 때 물만 말아서 먹어도 맛있겠어.
음. 싸서 먹어볼까? 상추에?
음, 음, 맛있겠네.
상추 또 이렇게 뜯었어 지금.
상추 싸 먹으면 맛있겠네.
이렇게 하고,
상추 이렇게 뜯었단 게 또?
음, 음.
이렇게 하고 김치를 하나 얹는겨.
그래요.
딱 얹고 양파 작은 거 딱 넣고 두부를 하나 딱 조그마한 거 하나 넣고 <laughs> 봐봐. 생채를 이만큼 올리고 콩나물도 살짝,
아, 맛나다.
이게 더 맛있어.
멸치도,
얘는, 쟤는 반죽 남은 걸로 한 거고, 얘는 오리지널이고.
음.
까지도 들었대, 까지.
된장도 살짝. 이렇게 싸서도 잡숴봐. 진짜 맛있어요. 음,
음,
음, 맛있다.
음, 맛있어.
꼭꼭 집어 먹어.
간도 딱 맞네.
가위로 잘라.
응? 아니야, 그냥 이렇게 먹어.
그냥 이렇게 찍어 먹어.
한 장씩 가져가서 먹어. 이거, 이거 작게 만들었어.
아, 그냥, 아, 이렇게, 응.
이렇게 이게 한 장씩 엄마 놓고 먹을래?
여기도 올려. 여기다.
응.
<laughs> 거기다가는
왜냐면
그냥 찢어 먹어.
정, 전골, 전골 먹듯이.
응. 이게 작은 게 먹기 편해.
그냥 찢어 먹어.
어, 이렇게 먹어. 응.
이렇게 그냥 찢어 먹으면 되지.
음, 맛있다.
응.
음, 밥은 안 먹어잖아, 엄마.
음.
이게 밥은 반, 밥은 반찬, 밥은 반찬.
뭔 말인지 알았지? 밥이 반찬이란 말이 뭔 말인지 알았지? 음, 김치 느끼하면 김치 한 번씩 먹고. 음.
김치가 신의 한 수다 진짜. 음. 가지 발견. 오.
왜?
이거 담궈서 먹은 게 더 맛있어.
맛있어? <laughs> 다양하게 먹어봐.
신기하다.
새우랑도 맛있지?
음. 새우가 어디서 있었어?
그때 미양 누나가 갖다 준 거야.
그죠?
음, 이런데 아무거나 할 때 넣어서 먹으라고.
어. 나는 안 뒤적거려 본 게 몰라.
진짜 더 맛있어.
많이 먹어, 아까.
아,
특별해.
많이 먹어, 밥 먹지 말고.
이게 많이 먹어. 많이 먹어. 형 하나씩 갖다 먹어. 이렇게 한 장씩 갖다 먹어. 많이 있은 게.
많이 먹어. 다 먹어버려, 밥 먹지 말고.
와.
음.
밥 먹지 말고.
새우가 맛있네.
응. 밥 먹지 말고.
새우가 짭짤하니 맛있네.
야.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laughs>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이야. 두부에
나는 이제 그만 먹어.
부침개.
안 먹어?
응, 응.
배불러? 음.
어, 그만 먹어, 이제.
음.
밥 난 두부도 안 먹어도.
음, 음료수 안 먹어.
음, 잘 먹었습니다.
음.
와, 맛있다.
아, 맛있다, 저기.
음, 맛있지?
간도 딱 맞고.
이거 내가 아까 <laughs> 맛본다고 먹었던 거다, 이거.
아, 잘 먹었다.
음.
내가 그래도 이모 보고 맛있더니 막 입에서는 먹고 잡은데 조금만 들어가면은 이렇게 차서 못 먹는다 그래. 야, 딴 사람은 그냥 저 이 수술 있어도 잘 먹더라.
음.
그래도. 근데 서울 이 매양이 그잖여. 매양 친구가 일도 하면 이를 떼어내버리고 창식길이 있어 놨대야.
음.
근데도 이렇게 그냥 그렇게 잘 먹는데 근다고 나보고 어머니 덜구 잡수세요. 덜구 잡수야 늘어나요 이가.
음. 네. 자주 먹으면 돼. 먹고 또 먹고. 한 번에 막 많이 먹지 말고.
내가 그렇게 못 먹은 게 그래도 매양이 그래요.
음.
자기 친구는 그렇게 창식길이만 있어놨어도 그렇게 먹어야 된다고.
아직 여섯 시도 안 됐네.
응.
<laughs> 여섯 시도 안 됐어.
그냥 배고플 때 아무 때나 먹어 그냥.
음. 형 이거 한 장 먹어버려? 음, 이거만 먹고 배불러.
밥 안 먹은 게 우리 종가이는.
음. 아, 뚜부 이거 먹어 빨리.
엄마 그저 두부 있잖니. 중간에 엄마 두부 데려다 먹어.
뚜부도 맛있네.
응.
맛있단 게?
저 집에서 사왔지? 응, 그 집 두부가 맞나.
음.
마트 두부보다 희게 맛나.
음.
공장 두부가. 응. 개미떼 봐, 개미떼. <laughs>
아이고.
아휴.
음.
벌써 배 차버렸어.
나도.
천천히 먹어.
너무 많이 쓰면
천천히.
벌써 배 차버렸어.
금방 차버려. 많아, 이거 양 많아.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
많이 붙였어.
나 석장 먹은 것 같아.
음.
거기다 가지랑 썰어놔서, 응.
음. 가지도 넣고 새우도 넣고.
새우도 넣고 그러면 그러면 한 두 장이나 붙일 배 내가 반죽이 났는데.
음, 나 일부러 일부러 더 많이 먹으려고.
나 쫓다 먹어야 안 고파.
음.
그럼 거기다 담아놔버려 저걸.
음.
가, 나눠 먹어.
씻어버리게.
그만 먹는데 되게.
이만큼 먹을게 뭐. 이만큼만 됐어.
응. 그 거기다 담아놔버려.
그만 더 안 잡어?
응. 그리고 빈 그릇 내가 버리면 돼.
음. 새우 가져갈게.
응? 응.
음.
어이씨.
씻어버리게.
<laughs>
찌개 다 비비는 게.
응. 그렇게 해서 먹어.
봐봐, 드름 나올 정도로 많이 먹잖아.
밥은 손도 안 댔구만, 밥은. <laughs>
밥은 반찬.
밥은 안 먹자니 성아. 그래서 내가 정만 먹으라고 하자니 지금.
음.
밥은 반찬.
찌개 있으면 찌개만 먹지 그냥.
이게 원래 밥을 맛있게, 이게 건강하게 먹으려면 반찬이 여러 가지면 밥을 반찬이라고 생각하고 먹어야 된다.
음. 음.
와.
엄마같이 두부찌개 좋아하는데도 정 먹은 게 안 들어가는구나.
음, 음. 맛있어. 내가 부쳤지만 맛있어.
응.
근데 진짜 맛있다.
엄마가 계란이랑도 풀었어, 그거다.
음. 엄마가 반죽 해줬어. 내가 가지랑 새우 만든 거야. <laughs>
간도 딱 맞춰놓고 엄마가.
이야, 이거 진짜. 딱딱하진 않고 부침개가 촉촉하고
보드랍지 않냐.
음.
촉촉해.
근데 어쩌는 어떻게 김치도 내다가 썰어서 먹었대?
우와.
김치 오랜만에 내 먹잖아. 맨날 그 볶아서 먹고 이거 이렇게 안 먹었잖아.
그래, 안 먹었어 여태까지. 여태까지 안 먹었어 우리 김치는.
음. 이게.
지금 여기 여기 냉장고에 새파란 통 있지. 그게도 누나네 집에서 갖고 놓은 그 통 갖고 있는 내가 거기다 비워놨어.
이게.
더 익으면 안 둔 게.
이게.
아.
이제 이제 이따가 볶아 먹고 할 때는 고는 먹고 그냥 김치로 먹을 때는 이러면 내다 먹어 우리야.
음. 맛있어.
응.
어제 라면이랑 먹은 게 진짜 맛있더라고.
우리야 먹을 때는
라면 먹는 거 먹을 때?
라면 먹을 때 이거랑 먹는 게 진짜 맛있더라고.
밥이랑 라면이랑 먹을 때 우리야 갖다 내다 먹으라고 이제 가, 거시기.
음. 먹는 것보다 맛있어. 음.
두부 지진 거 한테다 부숴버려.
아유. 잘 먹었습니다.
저는 더 먹겠습니다.
습니다.
어, 엄청 배불러요.
천천히. 너무 맛있어요.
<laughs> 포식했네, 포식. <laughs>